다섯 장을 동시에 뽑는다라고 했습니다. 근데 카드에 적힌 숫자 중에서 두 번째로 큰 숫자가 소수인 경우. 자, 그럼 소수를 먼저 제가 구분해서 쓰면 저 숫자 중에 이, 삼, 오, 칠, 십일 이렇게밖에 없지. 근데 두 번째로 큰 숫자가 소수인 경우의 수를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 두 번째로 큰 숫자가 십일이 되는 경우는 있지. 십이가 먼저 뽑히고 첫 번째, 두 번째 큰 소수, 아, 두 번째 큰 수 십일인 경우, 그 다음에 또 무슨 케이스 있겠어? 두 번째로 큰 수가 칠인 경우 있겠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큰 수가 오인 경우 있겠고, 두 번째로 큰 수가 삼은 될 수 있을까? 삼, 이는 안 되겠지? 삼, 이는 안 됩니다. 해보나 마나. 다섯 개를 뽑는데 어떻게 두 번째로 큰 수가 삼이 되나? 자, 두 번째로 큰 수가 십일이 되려면 일단 십일보다 큰 애를 하나 뽑아야 되죠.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작은 애 뽑으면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십일보다 큰 애가 뭐밖에 없니? 십이 하나밖에 없죠. 그 다음에 십일보다 작은 애가 숫자 열 개인데 열 개 중에 세 개 아무거나 뽑으면 되지. 아, 맞아요? 자, 십 씨 삼. 뭐 여러분들 계산 많이 해보셨겠지만, 자, 이게 백이십까지가 나올 테고, 두 번째는 두 번째로 큰 수가 칠인 경우. 칠인 경우 아주 심플합니다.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 다섯 개 중에 하나 뽑고 나머지는 칠보다 작은 애 세 개 뽑으면 되지. 칠보다 큰 다섯 개 중에 하나 뽑고 작은 여섯 개 중에 몇 개 뽑아야 돼? 네, 세 개. 자, 이게 백 나올 것 같고, 자, 두 번째로 큰 수가 소수 오인 경우는 오보다 큰 애, 즉 육부터 십이까지죠. 일곱 개 중에 하나 뽑고, 그 다음에 나머지 세 개는 일, 이, 삼, 사, 네 개 중에 세 개 뽑으면 되지. 자, 이거 다 더하시면 되겠네. 이백사십팔 나오죠. 이백사십팔. 아, 됐습니까?